안녕하세요. 만족할 수 있는 중고차 소개 채널 오감만족중고차 문종건 팀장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2020년에 등록한 2020년식 제네시스 GV80 3.5 터보 2륜구동 모델입니다. 신차 가격이 약 7,360만원 상당의 신차 가격을 자랑했었던 차량이고요. 이 차량 추가 옵션으로 620만원 상당의 기본적인 옵션이라고 할 수 있는 파퓰러 패키지와 140만원 상당의 파노라마 썬루프를 추가해 놓은 차량입니다. 또한 흰색 바디를 갖춘 차량이고요. 실내 내장재는 베이지 시트에 화사한 내장재를 갖춘 차량입니다. 자, 5년 10만 킬로에 일반 부품 보증까지 가능한 제조사 보증이 남아 있고요. 3.5 터보 넉넉한 출력을 자랑하는 차량입니다. 저와 함께 차량 한번 살펴보시고요. 지방에 계신 분들은 비대면 탁송 거래도 가능하시니까요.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많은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2020년에 정식 등록한 2020년식 제네시스 GV80 3.5 터보 2륜구동 모델입니다. 기본적으로 20인치 휠이 적용되는 GV80 차량이고요. 이 차량 5년 10만 킬로에 일반 부품 보증까지 가능한 제조사 보증이 살아있는 차량입니다. 차가 워낙 커서 리프트 사용은 좀 불가하다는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 이 차량 제조사 보증이 남아있는 차량이고 성능장에서 모두 양호 판정을 받은 차량이니까 이 점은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앞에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에 라이트 full LED 라이트가 달려 있고요. 제네시스 마크와 around view 전방 카메라 확인하시죠. 자, 레이더판은 하단에 달려 있고요. 레이더판 깔끔합니다. 자, 앞번호판은 검열 관계로 떼어놓은 상태로 뒷번호판 확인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반대편 라이트도 기스나 습기 보이지 않고요. 휠 스크래치는 전혀 보이지 않는 20인치 휠입니다. 타이어 tread도 적당히 남아 있고요. 자, 이 차량 실내 시트, 베이지 시트에 화사한 내장재를 갖춘 차량입니다. 문만 열어도 정말 화사하다는 느낌을 절로 받는 베이지 시트에 화사한 내장재를 갖춘 차량이고요. 운전석 도어 트림의 메모리 시트 버튼과 윈도우 버튼들, 스피커가 하단에 확인되고 있는 모습이고요. 도어 트림 굉장히 깔끔한 모습입니다. 자, 운전석 시트 약간의 주름은 보이고 있으나 해지거나 터진 부분 보이지 않고요. 전동 시트 잘 움직이고 있습니다. 자, 운전석 왼쪽에 ambient light 잘 들어오고 있죠. 하단에는 전동 트렁크와 전자 파킹 브레이크 버튼이 달려 있습니다. 자, 오토 스탑과 차선 이탈 방지 버튼도 상단에 달려있는 모습이고요. 운전석 핸들 포지션 틸팅 가능한 스위치 달려 있습니다.
자, 이 차의 주행거리 98,000km 주행한 차량이고요. 5년 10만 km 제조사 보증이 약 1,500km가량 남아 있습니다. 넉넉하다고 할 수는 없지만 제조사 보증 남아있는 차량이고요. 좌우측 깜빡이를 틀었을 때는 후측방 모니터 화면이 계기판에서 표시가 되고 있습니다. 운전 초보자분들도 손쉬운 차선 변경 하실 것 같고요. 전방에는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나오고 있습니다. 각종 제반사항들이 모두 표시되는 굉장히 편리한 옵션이죠. 자, 핸들도 까짐없이 관리 상태 좋고요. 핸들 왼쪽에 블루투스 통화 버튼, 오른쪽에는 HDA 운전자 보조 시스템 작동 버튼, 계기판 메뉴 선택 버튼, 하단에 크루즈 컨트롤 작동 버튼, smart cruise control 차간거리 조절 버튼이 달려 있습니다. 제네시스 마크가 정중앙에 박힌 핸들, 핸들 사이즈도 굉장히 큽니다. 자, 정품 내비게이션, 대화면 내비게이션이고요. 후진기어 넣었을 때는 around view 후방 카메라, 지도가 3분할로 나오고 있는 모습입니다. 마치 내 차를 3D로 돌려볼 수 있는 드라이빙 어시스턴트 패키지도 파퓰러 패키지 안에 달려있는 옵션이기 때문에 3D 화면으로 돌려볼 수가 있고요. 후방 카메라 모드도 여러 가지가 존재하는 모습입니다. 자, 전진 기어를 넣어도 똑같이 후방 카메라가 전방 카메라로 바뀌고 있고요. 전방 카메라 모드도 여러 가지가 존재하는 모습입니다. 자, 내비게이션 하단에는 공조기 컨트롤할 수 있는 콘솔이 터치식으로 제공되고요. 양쪽 열선 시트, 통풍 시트 모두 터치식으로 컨트롤 할 수 있습니다. 핸들 열선 또한 터치 하나만으로 껐다 켰다 하실 수 있고요. 자, 온도는 다이얼 형식으로 컨트롤 할 수 있습니다. 각종 메뉴 선택 버튼들도 버튼 까짐 없고요. 그 하단에는 휴대폰 무선 충전을 위한 무선 충전 패드가 제공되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아쉽게도 차키는 한 개 보유 중이고요. 내비게이션 화면 컨트롤할 수 있는 DIS 컨트롤러가 달려 있습니다. 컨트롤러 하단에 오토 홀드 버튼과 다이얼 형식의 기어 노브가 제공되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오른쪽에는 드라이브 모드 선택 버튼이 달려 있고요. Around view 카메라와 전후방 센서 작동 버튼이 달려 있는 모습입니다. 자, 반대편도 시트 컨디션 굉장히 양호한 시트 컨디션 확인하시고요. 이 차의 추가 옵션 파노라마 선루프 개방해 보겠습니다. 자, 원터치로 선루프 개방 잘 되고 있고요. 자, 개방감 좋은 파노라마 선루프가 열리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파노라마 선루프 2열도 통창으로 돼 있어서 개방감 훨씬 좋고요. 있는 차량과 없는 차량의 개방감은 하늘과 땅 차이인 것 같습니다. 자, 조수석은 walk-in 시트도 잘 작동하고 있는 모습이고요. 블랙박스도 2채널로 달려 있습니다. 자, 뒷바퀴 역시 휠 스크래치는 보이지 않고요. 타이어 tread 충분히 남아있는 모습입니다. 자, 뒷좌석도 베이지 색상의 화사한 내장재를 갖춘 차량이고요. 뒷좌석 공간이 매우 넓습니다. 전고도 높은 차량이기 때문에 탑승했을 때 공간이 굉장히 여유롭고요. 뒷좌석에는 자동 윈도우 커튼이 제공되는 모습입니다. 창문을 한번 올리고 다시 창문을 올리게 되면 전동식 윈도우 커튼이 올라오고 있는 모습이고요. 자, GV80 뒷좌석은 전동 시트 제공합니다. 자, 전동식으로 좌석을 앞으로 밀었다가 뒤로 당겼다가 하실 수 있는 차량이고요. 전동 reclining 기능까지 제공합니다. 버튼 한 번만 누르면 자, 뒷좌석이 앞으로 숙여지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불편하게 사람 힘으로 시트를 접었다 폈다 하실 필요 없이 버튼 하나만으로 시트를 접었다 폈다 할 수 있습니다. 자, 시트도 잘 움직이는 모습 확인시켜 드리고요. 자, 뒷좌석 콘솔은 다 앞쪽에 몰려 있습니다. 송풍구 밑에 양쪽 통풍 시트, 열선 시트가 모두 가능하고요. 에어컨 바람 세기, 온도까지 뒤쪽에서 컨트롤할 수 있습니다. 자, 하단에는 휴대폰 충전 잭과 시가잭 전원 하나가 공급되고 있는 모습이고요. 자, 뒷좌석 시트 컨디션 굉장히 좋은 모습이고요. 천장에 화장 거울도 달려 있습니다. 천장은 역시 파노라마 선루프가 있기 때문에 개방감이 너무 좋은 차량입니다. 뒤쪽도 통창 형식으로 선루프가 제공되는 차량이기 때문에 뒤에 탑승하신 분들도 엄청난 개방감을 선사하는 차량입니다. 차 사이즈가 굉장히 큰 GV80 차량, 트렁크는 뒤쪽 와이퍼 하단에 트렁크 개폐 버튼이 있습니다. 전동 트렁크 잘 열리고 있는 모습이고요. 광활한 트렁크 공간 확인하시죠? 트렁크 공간 굉장히 넓고요. 자, 뒤쪽에서도 앞좌석을 reclining 할 수 있는 버튼이 달려 있습니다. 자, 버튼 하나만 누르면 앞좌석이 숙여지고 있는 모습이고요. 다시 버튼을 누르게 되면 앞좌석이 원상태로 회복하고 있습니다. 굉장히 크네요, 차가. 자, 트렁크 하단을 보여드릴 수 없어서 굉장히 아쉽지만 침수차 시 100% 법적 보증해드리고 있는 차량이니까 안심하시고 구매하셔도 좋습니다. 자, 트렁크 닫아보고요. 아우, 차가 굉장히 크네요. 자, 반대편 휠도 휠기스는 보이지 않습니다. 타이어 트레드 넉넉하게 남아있는 모습이고요. 전체적인 외장 컨디션도 우수한 상태입니다. 자, 조수석 역시 베이지 시트에 화사한 내장재, 전동 시트까지 갖춘 차량이고요. 전동 시트 잘 움직이고 있습니다. 자, 시트 해지거나 터진 부분 보이지 않는 차량이고요. 자, 도어 트림도 깔끔한 모습이네요. 자, 백미러에는 후측방 경보 마크가 보이고요. 전방 추돌 방지, 후측방 경보, 차선 이탈 방지 등의 옵션으로 보험료가 최대 7%까지 할인 가능하신 차량입니다. 자, 마지막 앞바퀴 역시 휠 스크래치는 보이지 않고요. 타이어 트레드 넉넉하진 않지만 남아있는 모습입니다. 자, 저와 함께 2020년에 등록한 2020년식 제네시스 GV80 3.5 터보 2륜 구동 모델 살펴보셨습니다. 자, 단순 교환이 없는 무사고 차량이고요. 자, 추가 옵션으로 무려 630만원가량의 기본적인 옵션이라고 할 수 있는 파퓰러 패키지와 140만원가량의 파노라마 썬루프를 추가해 놓은 차량이었습니다.
자, 제조사 보증이 많이 남아있진 않지만 1500km가량 일반 부품 보증이 가능한 제조사 보증이 남아있는 차량이고요. 신차 가격은 무려 7360만원가량의 신차 가격을 자랑했었던 차량입니다. 자, 이 차량 제가 판매하고 있는 가격 5250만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전액 할부 대차거래, 지방에 계신 분들은 비대면 탁송거래도 가능하시니까요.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많은 문의 부탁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